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했던 요 마우스 형상을 같이 한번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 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어, 그냥 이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따로 준비를 했어요. 자, 기본적인 형상은 이제 사각형 body에 위쪽으로 형상이 올라와 있는데 크기는 백이십에 칠십, 그리고 돌출 두께는 십 밀리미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형상 크게 반, 어, 사각형의 필렛이 알 이십오로 되어 있고 그 끝부분이 연결되어 있죠. 그리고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잘려 있어요. 그 다음에 형상을 보시면은 이쪽은 알 백삼십오, 그 다음에 여기는 알 칠십오로, 네, 최상점에서 알 칠십오로 되어 있고, 여기는 어, 가로 이십, 높이 십인 지점에서 그 다음에 여기 가로 육십인 지점, 그 다음에 한 개가 더 있는 게, 어, 요 부분이죠. 높이가 십인 지점. 그래서 요 두 포인트, 높이가 십인 이 두 포인트를 사용을 해서, 어, 돌출 지점을 찾아서 모델링을 해주면은 되겠죠. 자, 그럼 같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의 중심이 되는 사각형 직선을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반대쪽은 사십오 밀리미터죠. 여기가 손잡이가 들어갈 거고 이쪽이 마우스 꼬리 부분이 들어갈 거예요. 네, 원에서 전에 선의 중심에서 오십으로 그려주면은 이렇게 사각형이 그려지고, 여기 사분점이죠. 사분점은 여기에서 이거, 요거를 intersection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쉽게 스냅 포인트를 잡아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끝나고 나서 나머지 필요 없는 부분들은 다 이와 같이 잘라주면은 되겠죠?
음, 이쪽이 짧게 됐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바꿔서 네, 여기에 타원을 하나 그려줬고 이제 꼬리 부분에 들어가게 되는 선을 하나 그려줄게요. 자, 선의 길이를 잘 계산을 해보면은 가로는 십, 높이는 십오 이렇게 계산이 돼 있고, 안으로 들어갔을 때 더 돌출이 돼야 되니까 길이를 오 밀리미터를 더 이렇게 길게 해서 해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튜브로 만들어서 아우터 육, 그 다음에 안쪽은 영으로 해서 네, 이거 필렛을 했네. 필렛 값은 오죠. 자, 그 다음에 끝부분은 동그랗게 돼 있으니까 여기는 스피어를 해서 요 가운데 점이죠. 네, 이렇게 붙여주면은 이제 한 부분은 끝났어요. 자, 그 다음에 스케치 해준 요 형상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쪽이 십 도로 돼 있고 양쪽이 십 도로 돼 있죠. 그래서 얘는 돌출 할 때 draft를 시작점에서부터 from start line에서 각도를 십 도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높이는 잘 모르니까 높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해주게 되면은 네, 여기도 십 도로 깎여 있고 네, 사이드 봤을 때도 각 각면이 이제 다 십 도로 가공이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기본 형상을 모델링하고 각 형상들을 그려줄 때는 다 병합이 될 수 있게 옵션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려줘야 되는 부분이 여기죠. datum 평면을 그려줘 가지고 어, 알 백삼십오인 선하고 알 칠십오인 선을 그려줘야 되니까 datum plane을, 자, 가로축은 여기서 삼십오 밀리미터, 여기는 육십 밀리미터 이렇게 해주면은 가로 세로 단면에 맞는, 어, 선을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이거를 스케치를 해주면 되겠는데, 스케치할 때 요 면이 기준이 되니까 datum plane을 이쪽으로 잡아서 그려주면 돼요. 자, 미리 있던 스케치에서 보시면은 요 부분이죠. 여기가 선의 끝부분이 돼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높이가 십 밀리미터인 지점이 되죠. 그래서 십 밀리미터 선을 긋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시작점에서 각도 팔십 도인 선으로 그려주게 되면은, 자, 요 포인트가 이제 그 선이 되죠. 그래서 트림으로 이렇게 나머지 삼각형을 하나 그려주면 돼요. 한쪽은 이렇게 해줬고 나머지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스케치 한 거는 어차피 안 들어갈 거라서 그냥 놔둬도 크게, 음, 모델링 한 데 문제가 없어요. 그 다음에 넣을 거는 이제 datum point에서 포인트로, 요 포인트죠. 여기가 우리가 기준점을 잡아주는 포인트가 들어가는 그 점이 되죠. 네, 양쪽에서, 어, 높이 십인 지점으로 이렇게 잡아줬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datum을 잡아줬으니까 곡선을 하나 더 그려줘야 되겠죠? 원을 그리는데 요 점, 요 점을 통과하고 반지름은 백삼십오니까 이백칠십인 선, 이 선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요 선으로, 어, 곡, 곡면을 만들어서 잘라줄 거니까 요렇게 하고 나머지는 그 호, 홀을 제외한 부분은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단면으로 알 백삼십오짜리 선을 하나 그렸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요 면이죠. 여기서는 알 칠십오짜리 선을 그려줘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잠깐 없애보면은, 자, 이 점은 끝점에서부터 어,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죠. 꼬리가 있는 쪽에서 오른쪽에서부터 육십 밀리미터인 지점으로 여기를 잡아줘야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스케치를 이제 그려주는데, 오른쪽에서부터 육십 밀리미터인 지점을 잡아서 여기를 이렇게 해주면은 요 포인트가, 어, 우리가 그리고자 하는 포인트가 되는 거죠. 여기. 그래서 요 점을 이렇게 남겨두면은 이 점을 우리가 이제 datum 포인트로, 네, 요 포인트를 잡아줄 수가 있겠죠. 자, 이 포인트를 잡았으면은 이 포인트는 여기에 있는 점이 되니까, 자, 여기에서 역시 같은 방법으로, 네, 요 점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음, 거리 칠십오인 선을 그리고, 네, 원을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아까와 동일한 방법으로 옆에서 이제 surface를 만들어줄 부분을 빼고 필요 없는 부분들은 다 이와 같이 잘라서 두 개의 선을 만들었죠. 이와 같은 식으로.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요거를 사용을 해가지고 sweep면을 만들어주면 되겠죠. sweep으로 가서 네, 가이드 섹션, 그 다음에 단면 섹션을 만들어 주게 되면은 이렇게 이중 곡률 가진 면을 만들 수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은 얘가 너무 길게 돼 있죠? 그럼 이렇게 침범하게 되는데, 이럴 때는 여기를 수정을 해주면 돼요. 잘라주면 되겠죠? 하나의 선을 그려서 트림으로 자르고 필요 없는 부분을 이렇게 지워주게 되면은 겹치는 부분이 없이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전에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트림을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이제 기본 형상이, 베이스 형상이 만들어졌죠. 자, 여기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이 형상을 만들었어요. 그럼 이제 나머지 할 거는 여기죠. 어, 이 부분은 이제 저기 버튼 있는 쪽을 눌러주는데, 버튼 있는 쪽은 요 포인트, 그 다음에 높이 오인 점에서 R을 백오십인데 오프셋이 삼이죠. 그래서 알 백오십삼으로 곡선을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스케치를 하나를 여기다가 더 해주면 되는데요. 이때 높이가 오인 지점을 찾아야 되니까 아까와 동일한 방법으로 높이가 오인 지점을 datum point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선을 우리가 포인트를 그었으니까 여기에서 알 백오십삼, 반지름 백오십삼짜리 호를 그릴 건데요. 네, 두 점을 지나니까 요거하고 요거, 그 다음에 여기서는 백오십삼이 되니까 반지름은 삼백육이 되겠죠. 네, 여기 이제 마우스가 잘 안 잡혀가지고 위치를 계속 바꿔가면서 적절한 위치를 잡을 수 있도록 이 두 포인트, 높이 오인 지점하고 네, 가로축에서 오른쪽에서 거리 육십인 지점을 잘 잡을 수 있게 선택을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선을 두 개를 그린 다음에 트림으로 나머지 필요 없는 부분들을 다 잘라주게 되면은 이제 호의 일부만 남길 수가 있게 되죠. 자, 이렇게 호의 일부를 남겼으니까 얘를 이제 네, 요쪽 요쪽으로 돌출시키니까 얘는 Y축.
네, 이와 같이 얘는 우선은 그냥 곡면만 그리는 걸로. 자, 이렇게 해가지고 곡률값 만족하고 어, 오른쪽에서 육십 밀리미터인 점, 그 다음에 높이 오인 점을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선을 한 개를 더 그려주는데 얘를 이제 surface를 offset 한 거, 얘를 삼 밀리미터만큼 한 걸로 잡아주고 trim body는 전체에서 요걸로 이렇게 잘라준 걸로 한 다음에, 자, extrude 한 거는 숨겨두고 요것도 여기 아니고 여기 이렇게 하면은, 자, 이 부분 잘라진 게 만들어졌죠. 그래서 타원 형상을 그린 뒤에 밑에다가 그리고 여기 until selected로 이 면까지 돌출을 시켜주게 되면은 네, offset을 삼만큼 한 값으로 돌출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타원 형상을 한 개를 더 그릴게요. 자, 타원의 중심을 이렇게 먼저 잡아주죠. 그 다음에 타원은 여기 모어에서 일립스. 자, 이때 가로는 십오, 세로는 육 이렇게 해가지고 타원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지워주면 이제 타원만 남게 되죠. 자, 바닥 쪽에서 타원을 그렸으니까 얘를 돌출을 해주는데 G방향으로 돌출을 해주고 시작점은 기준 면에서부터 네, 돌출되는 데를 until selected로 요거까지 해주게 되면은 마지막으로 병합까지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은 얘를 이렇게 해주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전체 형상이 다 모델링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다 됐죠? 그럼 이제 이걸 가지고서 필렛 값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엣지 블렌드를 들어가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얘는 삼이죠. 이렇게 삼을 하나 해주고 나머지를 해주게 되면은 여기 곡선부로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다 같은 값으로 현재 모델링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제 어떤 식으로 해도 되냐면은 엣지 블렌드를 해줄 때 요거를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해도 어차피 결과는 똑같죠. 얘는 순서에 의해서 큰 영향을 받지를 않아요. 자, 마지막으로 요 부분은 일. 에러 메시지가 뜨긴 하지만은 그래도 오케이를 눌러주면은 요렇게 다 이런 식으로 모델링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은 식으로 모델링을 해주게 되면은 우리가 처음에 잡았었던 기준, 네, 여기 요 포인트, 요 포인트에서 공, 여기 높이 십인 두 선에서 알 백삼십오, 그 다음에 네, 요 점에서 높이 거리 육십인 지점에서 거리 육십인 지점에서 여기, 그 다음에 높이 오인 지점에서 백오십 이렇게 해가지고 이 부분을 이제 이렇게 정확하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하는 방법만 알면은 사실은 쉽게 진행을 할 수 있는 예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거를 한번 같이 진행을 해보세요.